우와! 실험을 하느라 배를 자주 타신다고요? 무슨 실험을 하시길래 그래요? 배에서 실험을, 아, 약간 해양 생태계 그러신 분인가? 나가신 거 아니죠? 제발 알려주세요. 나가신 거 아니죠? 나갔나봐. 뭐야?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가는 게 어딨어. <laughs> 아씨. 아, 해양 생태계 맞아? 바다, 아, 바다 오염도 조사하신대? 아, 그래. 근데 나한테 왜 댓글이 안 보이는데 여러분은 댓글을 어떻게 본 거야? 댓글이 내가 못 읽은 거? 내가 못 본 거구나. 어, 그래요? 댓글이 다 보이는 게 아니야? 랜덤으로 보여? 난 그건 전혀 몰랐네. 아, 댓글이 랜덤이라고요? 아, 그래? 댓글 랜덤으로 보여? 아, 백 개를 쓰셔도 한 개도 안 읽히신다고? 아, 그래? 아, 그래요? 야, 이건 처음 아는 사실. 네, 지금 여기 댓글, 댓글 다신 분들도 다. <laughs> 나만 처음 아는 게 아닌데, 이게? 야, 댓글을 또 몇천 개를 쓰셨다고? 오, 신기하네. 내 댓글 보이니? 랜덤 당첨됐니? 맞아, 맞아, 슬퍼. 아니야, 이거 댓글 랜덤 아닌 것 같아. 다, 다 잘 올라오는데? 내가 아무리 보내도 오빠는 몰라. 난 알지. 이 댓글이 보여? 응. 내가 여태 말한 게 독백이었다니. 아니, 그렇지 않아. 랜덤이야, 도훈아. 아니야, 그렇지 않다고 믿을 거야. 내 댓글 보이면 짜장면 먹방 해주... 아, 아니요. 미안해요. 안 보였어요. 내 건 정말 안 보이나 봐. 진짜 보였어. 미안해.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. 오빠라고 불러. 도훈아, 나보고 이거 끝나고 공부하라고 해줘. 응, 공부해. 이거 끝나고. 이거 끝날라면 너 못 잔다, 야. 지금 해라, 그냥. 내 댓글 안 보이면 여기 메모장으로 써야지. 그러면 이제 랜덤이 된겨. 아, 잠시만, 이거 내가 그냥 당한 것 같은데? 아, 뭐야. 랜덤 아니잖아. 이 랜덤 맞으면 난 진짜 없음. 아니라니까? 다 읽힌다니까? 아니, 랜덤 아니야. 야, 무슨 랜덤이야. 그 공식적인 그런 거 아니면 좀 믿지 않, 아, 근데 마이데이면 믿긴 해야 되겠다. 어. 그래, 어쨌든 간에 랜덤은 뭐 랜덤이고. 아니, 선생님들 자기들끼리 싸우지 마시고 나, 나 지금 나 좀 끼워줘. 이 사람들 이거 좀 시간 지나니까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고, 이거 그냥 이거 단톡방이잖아 거의.